예배하겠습니다. 262장 날 구원하신 예수님 영원히 찬송하겠네. 262장입니다. 날 구원하신 예수님 영원히 찬송하겠네. 저 죄인으로서 주께와 제사유하신 아들아 그 알아주실 것이요 찾으라 얻을 것이라. 주의 성한 영혼을 주 온전하게 하시네. 주 우리 사랑 인하여 피 흘려 죽으셨으니 주밖에 없는 사랑을 난 백성 알게 전하세. 주 예수 사랑 못 잊어 나 항상 눈물 흘리네. 이 세상 어디 가든지 나 주만 생각합니다. 목마른 자 이 샘에 와요 생의 물을 마시라. 내 주를 사랑한데도 늘 맘에 부족하도. 1절 2절 날 구원하신 예수님 영원히 찬송하겠네. 저 죄인으로서 주께와 그 사유하신 받으라. 그 알아주실 것이요 찾으라 얻을 것이라.
중에 성한 영혼을 주 온전하게 하시네. 아멘. 오늘 모든 예배와 우리 모두에게 회복의 영을 허락하시고 우리 온 가정과 생업을 건강을 하나님 지켜주세요. 다음 주에 있을 특별 새벽 기도회 그리고 목자 수련회 정책당에 하나님 인도해 주세요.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날 구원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심야기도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 속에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신앙과 기도와 말씀이 회복될 수 있도록 회복의 영을 주시고 다음 주에 있는 특새를 통해서 우리 온 교우들에게 하나님 영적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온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생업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어려운 가정들, 하나님 어려운 생업들 주의 은혜로 도우시고 붙잡아 주시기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열이 하나님 목자 세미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목자들을 세워주시고 하나님 작은 목장, 작은 교회로 우리 목자들에게 힘을 주시기 원합니다. 50주년을 마감하며 새로운 하나님 교회를 준비하며 성세당을 준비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우리 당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인 되시는 가정을 세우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모든 것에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손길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함께 해주시기 원합니다. 드리는 손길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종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레미야 46장 말씀.
이제 5장, 6장 남았네요. 예레미야 46장 12절까지만 읽고 맨 끝에 두 절만 더 읽겠습니다. 이방 나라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애굽에 관한 것이라. 곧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 강가 갈그미스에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의 왕 바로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라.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예비하고 나가서 싸우라.
너희 기병이여 말의 안장을 지워 타며 투구를 쓰고 나서며 창을 갈며 갑옷을 입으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본즉 그들이 놀라 물러가며 그들의 용사는 피하여 황급히 도망하여 뒤를 돌아보지 아니함은 어쩌미냐. 두려움이 그들의 사방에 있음이로다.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사도 피하지 못하고 그들이 다 북쪽에서 유브라데 강가에 넘어지며 엎드러지는도다.
강의 물이 출렁임 같고 나일강이 불어남 같은 자가 누구냐?
애굽은 나일강이 불어남 같고 강물이 출렁임 같도다. 그가 이르되 내가 일어나 땅을 덮어 성읍들과 그 주민을 멸할 것이라.
말들아 달려라, 병거들아 정신없이 달려라. 용사여 나오라. 방패 잡은 구스 사람과 붓 사람과 활을 당긴 루딤 사람이여 나올지니라 하거니와 그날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대적에게 원수가 없는 보복임이라. 칼이 배부르게 삼키며 그들의 피를 넘치도록 마시리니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북쪽 유브라데 강가에서 희생제물을 받을 것이미로다. 처녀딸 애굽이여 길르앗으로 올라가서 유황을 취하라. 네가 치료를 많이 밟아도 효력이 없어 낫지 못하리라. 네 수치가 나라들에 들렸고 네 부르짖음은 땅에 가득하나니 용사가 용사에게 걸려 넘어져 둘이 함께 엎드러졌음이라. 애굽이 망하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또 두 번째 전쟁이 나오고 마지막 쭉 넘기셔서 27절 28절 보겠습니다. 27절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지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영어 공부하는 사람이 꿈속에 영어로 말하면은 영어가 좀 된 거라는데, 예레미야를 한 달 이상 읽으니까 꿈속에 예레미야를 강의하고 설교를 했으니까 설교자가 된 것 같아요. 할렐루야. 애굽의 멸망과 오늘 끝절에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말씀이지요. 45장까지는 그 예레미야의 그 전기처럼 쭉 그 역사에 대해서 말하고 선포했다면은 46장서부터 이제 51장까지는 열국의 그 열 나라의 그 장래를, 멸망을 하나님이 선포하면서 52장 이제 이스라엘의 그 멸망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게 되지요. 제가 조금 좀 이렇게 어질어질해서 말이 조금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라면서 이방 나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제일 먼저 이 애굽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하면서 애굽의 멸망을 지금 46장, 47장까지 이렇게 쭉 말씀해요. 유다에 가장 많은 그 영향을 끼친 나라가 애굽이잖아요. 그리고 유다가 애굽을 의지하려고 남은 사람들이 지금 애굽으로 피신해서 들어갔잖아요. 그 애굽의 멸망을 제일 먼저 말씀하는 거예요. 1절서부터 오늘 우리가 읽은 12절까지 이 갈그미스 전투라 해서 세계 역사 속에 유명한 전장이잖아요. 여기서 바벨론에게 패전할 것을 예언합니다. 그 11절에 유브라데에서 갈그미스 그 전투를 통해서 애굽은 완전히 이렇게 무너지다시피 되어지고 바벨론은 세계 강대국으로 우뚝 서게 되는 거지요. 안 읽은 그 13절서부터 26절은 나중에는 다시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애굽을 쳐들어와서 애굽을 멸망시키는 이러한 그 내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결론은 역사의 수레바퀴를 움직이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열강의 나라들에 대해서 계속 예언하고 그 예언대로 이루어지는 사건을 통해서 세계 역사가 강대국을 중심으로 열강을 중심으로 그 경제와 군사력을 중심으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그 세계의 역사의 수레바퀴를 움직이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 믿는 사람들은 늘 우리 마음속에서 확인할 수 있어야 되고 확신하고 그러한 기독교적인 역사관을 가지고 세계를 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을 갖는 데까지 우리가 나가야 되겠지요.
그 열강 속에서, 이 혼란한 세계 열강 속에서 무너진 작은 한 나라, 그 이스라엘을 회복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우리가 맨 뒤에 27절과 28절을 읽었지요. 자, 이스라엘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먼저 27절이잖아요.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먼 곳에서 너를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구원하며 구원하리니 해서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구원할 것을, 회복할 것을 약속을 하는 거지요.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 구원의 확신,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확신, 이거 하나만 흔들리지 아니하면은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서 구원의 투구를 쓴다 그랬잖아요. 이 머리가 생명이잖아요. 이 구원을 무너뜨리려고 사단은 구원의 확신을 빼앗으려고 우리를 공격하거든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마지막 죽음을 앞둔 그 시간에도 날 구원하신 그 하나님 영원히 찬송하겠네. 여기에서 흔들리지 않으면 우리는 승리한 사람들이지요. 구원받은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평안을 주십니다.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구원의 확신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에게 인치는 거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이것은 분명한 팩트, 사실이거든요. 구원은 이 말씀 속에서 말씀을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팩트, 사실이 구원은요. 이 구원의 증거들이 우리 마음의 감정으로나 어떤 그런 것으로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구원받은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지요. 그래서 두려움이 없이 하나님의 평강이 오늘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 그리고 희락, 기쁨이 되어진다고 말하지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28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구원하며 구원하리니 구원의 확실함과 그 다음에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는 것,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이 내가 너희와 함께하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임재하심이에요. 모든 구약의 성막은 뭐라고요? 하나님이 그 백성 이스라엘과 함께하겠다는 것. 마지막 신약시대에 오늘 우리에게는 뭐예요? 주님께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오늘 하나님은 우리와 어떻게 함께 계세요? 성막이 아니라 우리 마음을 성전 삼고 성령으로 우리 안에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성령 안에서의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평강, 그리고 기쁨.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거거든요. 할렐루야. 말씀을 마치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다시 말합니다. 지금 이제 애굽이 망하고 다시 요압, 암몬, 그리고 마지막에 바벨론의 멸망으로 예레미야가 끝나는 그 열강의 흥망성쇠에 대해서 성경은 예언하거든요. 500년 전, 600년 전에 예언하고 그 예언이 이루어지는 이것은 뭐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성경에 기록되어짐으로 세계의 역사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처럼 지금은 성경이 완성되기 때문에 다시 세계의 역사를 말하진 않지만은 오늘 이 땅도 모든 열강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늘 이런 문제가 생겨요. 그러면 오늘날 하나님의 통치, 이것은 하나님의 교회거든요. 모든 열강을 패하고 흥하게 망하는 그 중심에는 뭐예요? 이스라엘을 저들을 통해서 징계하고 그들을 또 징계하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그 모든 역사의 중심에는 이스라엘이 있는 것처럼 오늘 이 시대의 역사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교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세계 역사 속에 교회는 우습거든요. 공산주의들은 늘 교회를 불태우고 성경을 불태우고 늘 교인들을 핍박하고 교회를 지금 이북에는 무너뜨리고 이 교회가 힘이 없는 것 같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너희들 예배 드리지 마. 그러니까 예배 못 드리고, 물론 그 정부에서 명령해서 못 드린 건 아니지요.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 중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하는 거지요. 교회는 아무 힘도 없는 것 같고 정치의 세력이나 권력 앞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교회가 역사의 세상의 중심이에요. 오늘 한국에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로 서면요, 우리가 바로 서면은 이 땅에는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고, 교회된 우리가 바로 살지 못하면은 이 세상에는 여러분 어려움이 오는 거잖아요. 애굽을 출애굽시킬 때 여기 또 애굽에 이스라엘이 도망가니까 두 번씩이나 애굽을 망하게 하시면서 그 백성 이스라엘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성경에서 보면서 오늘날 우리 교회가, 교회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이 중요하고, 우리가 교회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선다는 건 뭐예요? 뭐 선교사를 많이 보내고 하나님의 이것도 중요하지만 오늘 우리가 날 구원하신 예수님 구원의 확신 속에서 그리고 그 평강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 누리는 삶, 세상과는 다른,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오늘 세상 속에 살지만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 우리가 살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가 교회되는 일이고, 오늘 이 땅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길인 줄 믿습니다. 이제 계속 우리가 열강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그래, 세상을 움직이는 것은 역사의 수레바퀴를 움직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이번 주일 말씀이 그거거든요. 우리는 그것을 믿고 확신하고 세상이 어찌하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내는 것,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교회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함께 우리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역사의 수레바퀴를 움직이시는 분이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된 우리가 바로 사는 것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통치를 위해서 내 영혼이 바로 되는 것, 내 믿음이 바로 되는 것이 하나님 내 삶의 가장 중심이요 가장 우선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고 말씀하신 주님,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빛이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나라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나라를 바로 살아낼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새벽마다 아침마다 첫 시간을 드리며 새벽을 깨우는 가정들 속에 삶 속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들어주는 손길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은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 사람 낚는 어부가 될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